갤럭시 S12 6.1인치의 19:9 비율이었는데요.
더 쉽게 갤럭시를 설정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줄게요.
네, 알겠습니다. 안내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20 개봉기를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일찍 도착했고요. 저는 작업제 폰이고 사전 예약 기간에 구매해서 할인을 받고 구매했습니다. 일단 전작과 달라진 점들이 이번에는 많이 생겼는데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박스부터 살펴볼까요? 박스 전면을 보면 가운데 이 색상을 나타내는 글자가 있고요. 제가 구매한 색상이 클라우드 블루인데요. 갤럭시 S10의 이 프리즘 화이트와 일단 색상이 비슷한데 이것이 갤럭시 S10 박스인데요. 일단 이렇게 봤을 때는 전면 색상이 틀립니다. S20은 이렇게 여기 테두리가 약간 어두운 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색상이 투톤이고 글자가 이 측면까지 이어집니다. 이 S10 같은 경우는 글자가 여기서 끊기는데, 그리고 이 후면을 보면 S10 같은 경우는 대략적인 사양이 적혀 있었는데 S20은 후면에 사양이 적혀 있지 않습니다. 20년 2월 제조된 제품인데요. 따끈따끈합니다. 생산된 지 얼마 안 된 제품이고요. 자, 그럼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라벨 실을 떼고 항상 하는 거지만 이때가 제일 좋습니다, 저는. 자, 박스를 열어보면 오, 갤럭시 S20 본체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뚜껑 속에 박스가 하나 있는데, 자, 이건 이제 뭐 항상 이렇게 나오니까 많이들 아시겠죠? 자, 여기 유심핀이 있고요. 그리고 케이스가 들어 있습니다. 설명서와 간단 사용 설명서와 케이스가 들어 있는데 젤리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유막 방지 도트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사용자를 위해서 간단하지만 이렇게 투명 젤리 케이스를 넣어준다는 것은 정말 바람직한 현상이죠. 역시 S20에는 이 보호 필름이 붙어 있으니까 보호 필름을 굳이 따로 구매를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보호 필름 붙이는 것도 상당한 스트레스죠. 먼지 떼는 것도 짜증나고. 자, 저는 항상 그랬듯이 이 후면 필름은 떼지 않겠습니다. 굳이 후면 보호 필름을 사서 붙일 필요가 없이 이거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니까. 약간 이 실제로 보니까 색상이 프리즘 화이트랑 비슷한데요. S10의 프리즘 화이트랑 비슷합니다. 이 색상이 클라우드 블루인데 색상을 잘 뽑아낸 것 같습니다. 색상도 이쁘고요. 근데 무게는 조금 무거워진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 그런데 그립감은 정말 좋네요. 이 엣지 부분이 확실히 더 급격하게 경사가 져 있고요.
그립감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이게 아마 가로 길이가 더 줄어들고 세로 길이가 더 늘어났을 겁니다. 자, S20은 잠깐 옆에다 두고, 자, 그리고 이 종이 커버가 있고요. 고급스럽네요. 보급형인 A30과는 많이 다르죠. 자, 충전기는 25W. 오! 고속 충전기다! <laughs> 드디어 이 갤럭시 S20도 기본으로 25W 고속 충전기를 넣어줍니다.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에 들어간 25W 충전기랑 똑같은 모델 같고요. 얘는 그냥 공갈 박스인데요. 아무것도 아닌데 이건 그냥 충전기 거치대 같은데 속았습니다. 바로 그 위에 C2C 케이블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충전기가 타입 A가 아니고 접속구가 타입 C로 바뀌었습니다. 타입 C가 있는 노트북에 꽂아서 별도로 충전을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바로 그 위에 AKG 튜닝이 된 이어폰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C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3.5mm 이어폰 잭이 없어졌죠. 자, 먼저 전원을 켜고 켜지는 동안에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은 이 6.2인치고 20대 9 비율입니다. 갤럭시 S10이 6.1인치에 19대 9 비율이었는데 S20이 이 세로 길이가 더 커졌다는 말이죠. 그리고 화면 주사율이 120Hz를 지원하고요. 나머지는 큰 변화는 없습니다. 고릴라 글라스 6에 HDR 플러스를 지원을 하고요. 자, 이 점은 똑같고, 전면 카메라는 이전 S10보다 크기는 작아졌는데 조금 이 다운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같은 1000만 화소의 밝기가 조금 어두워졌습니다. f1.9에서 f2.2로 조금 더 어두워졌고요. 갤럭시 노트 10의 이 전면 카메라와 사양이 거의 같은데 전면 카메라 크기가 더 작아졌습니다. 노트 10보다. 그러면 갤럭시 S10의 이 전면 카메라가 노트 10보다 크니까 훨씬 더 작아졌다는 얘기죠. 갤럭시 S10보다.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카메라가 작아졌다는 거는. 그래서 조금 어쩔 수 없이 어두워졌나? 아무튼 그건 그렇고, 이번에는 버튼이 모두 우측으로 옮겼죠. 우측에 이 볼륨 버튼과 그 밑에 빅스비 호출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버튼이 노트 10과는 반대고요. 무슨 이유가 있긴 한데 그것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우측에 있으면 엄지로 이 조작하기가 편하니까 이렇게 바꿨나? 일단 제 나름대로의 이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하단에 마이크와 C타입 충전 단자가 있고, 그리고 스피커가 있습니다. 한 가지 달라진 점이 여기 3.5mm 이어폰 단자가 있던 것이 사라지고 이 자리에 마이크가 있습니다.
노트 10처럼 없어진 거죠. 자, 상단에는 유심 트레이와 마이크가 있고요. 그리고 이 노트 10에 있는 이 스피커 홀이 다시 갤럭시 S20에서는 없어졌네요. 그러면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지 이게? 소리가, 아, 네, 이게 이 카메라로 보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카메라 바로 위에 이 상단에 디스플레이와 이 프레임 만나는 이 지점에 한 이만큼 길이로 2cm 가량 될 것 같은데요. 그 길이로 정말 얇은 틈이 있습니다. 여기로 이제 소리가 나오는 것 같고요. 리시버 겸 스피커죠. 자세히 안 보면 모를 것 같네요. 넓이가 꽤 넓어졌습니다. 일단 뭐 소리는 들어봐야 알겠지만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와 같은 경우는 꽤나 심한 진동이 조금 거슬렸거든요. 자, 이번에는 후면을 보시면 삼성전자도 이제 애플처럼 이 인덕션을 장착했습니다. 다만 아이폰 11처럼 톡톡티는 아니고요. 그냥 기존처럼 카톡티인데 일체형인 카톡티죠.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의 카메라 모양에서 옆으로 확장되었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자, 위쪽부터 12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그 밑에 1200만 화소 메인 광각 카메라, 그리고 맨 아래에 6400만 화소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3배 더 좋아진 화소입니다. 그리고 이 초광각 카메라 옆에 LED 플래시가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가 있습니다. 자, 그럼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보안을 보면 이 노트 10 플러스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얼굴인식, 지문, 패턴, 핀, 비밀번호까지 총 5가지가 있고요. 스크린 지문 센서는 초음파식이죠. 이 설정은 나중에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세팅이 모두 끝났고요. 첫 화면을 보면 기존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OS는 안드로이드 버전 10이 적용되어 있고요. One UI 2.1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갤럭시 S20에 새롭게 추가된 것이 바로 120Hz 고주사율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최초 설정은 이 60Hz로 되어 있습니다. 설정에서 디스플레이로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부드러운 모션 및 화면 전환이 있는데요. 여기로 들어가서 높은 화면 재생률 120Hz로 선택을 해서 적용을 해주셔야 120Hz입니다. 자, 여기서 60Hz와 비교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는 의문이 생기는데 1초에 120번을 깜빡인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부드럽다는 말이고요. 쉽게 말해서 블랙박스나 영상을 볼 때 30프레임보다 60프레임이 부드럽듯이 화면에 이 깜빡임도 높을수록 부드럽다는 말입니다. 스크롤을 할 때 확실히 알 수 있는데요. 자, 왼쪽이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60Hz고요. 오른쪽이 갤럭시 S20 120Hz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크롤을 해보면 바로 이거예요. 바로 정말 부드럽죠. 스크롤을 할 때 노트 10이 약간씩 조금 끊기듯이 올라가는데, 자, 이렇게 이 슬로우 화면으로 안 봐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가 30프레임이어서 영상으로 보면 조금 덜 할 수 있는데 실제로 매장에 가서 한번 비교해 보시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최고 화질인 WQHD 화면으로 변경을 하면 120Hz가 자동으로 해제됩니다. 자, 다시 이렇게 자동으로 60Hz가 되었고요. QHD 플러스에서는 이렇게 120Hz가 선택할 수조차 없습니다. 아마도 배터리 소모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가 감안되어서 제한을 걸어둔 것 같고요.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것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터치 샘플링도 240Hz로 빨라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터치를 했을 때 이 반응 속도가 빠르다는 말입니다. 아이폰이 240Hz를 사용하는데요. 아이폰이 굉장히 반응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리고 이제 국내 모델도 스냅드래곤 865가 들어갑니다. 엑시노스도 이 나쁜 AP는 아닌데 한 번씩 버벅임이 있었는데 물론 그 최적화 문제도 있지만요. 일단 지금 상태에서는 봤을 때 첫인상이 상당히 좋습니다. 화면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끊김을 전혀 느낄 수가 없고요. 자, 이렇게 웹 전환을 해도 주사율이 높아서 그런지 정말 부드럽네요. 당연히 이래야죠. 플래그십 스마트폰인데. 다음으로 이번에 대폭 업그레이드된 카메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갤럭시 S20만 하더라도 망원 카메라가 이 화소수가 6400만 화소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거기에 화질만 좋아진 것이 아니라 이미지 센서의 이 크기도 커졌다고 하고요. 다른 이 초광각이나 메인 카메라는 같은 1200만 화소인데 망원 카메라를 사용하기 때문에 피사체를 확대했을 때 그만큼 덜 깨집니다. 최대 30배 줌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3배 하이브리드 광학 줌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하이브리드라는 말을 주목해야 합니다. 실제 광학 줌은 1.08배이고 나머지는 디지털 줌을 사용합니다. 메인 카메라에서 망원으로 바뀌면서 1.08배이고 그 이상에서는 6400만 화소를 이용한 디지털 줌을 이용하니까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이 8K 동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좌측에서 바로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지금 이게 8K인데, 자, 요게 망원 카메라로 적용이 된 거예요. 이때도 망원 카메라를 사용하는데 화각이 메인 카메라와 3도밖에 차이가 안 나서 이 화각이 비슷하게 보이는 거고요. 그래서 광학 줌이 1.08배라는 말이고요. 아직 4K도 사용을 안 하는데 8K까지 뭐 필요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8K 화면에서 캡처를 하면 바로 고화질의 사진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으면서 사진을 동시에 찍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물론 용량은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이 UFS 기능이 있는 마이크로 SD 카드를 사용할 수 있고요. 물론 내장 저장 메모리도 UFS 저장 기능이 있는데 UFS가 좋은 것이 읽고 쓰기가 풀 대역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8K 동영상을 찍더라도 문제가 없습니다. 자, 영상을 찍을 때 기본적으로 이 슈퍼 스테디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 8K 동영상에서는 슈퍼 스테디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존 이 슈퍼 스테디 기능보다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기존 30도에서 이 보정 각도가 60도까지 커버가 가능합니다. 큰 흔들림도 더 보정을 할 수 있다는 말이고요. 자, 이번에 또 새롭게 추가된 것이 이 싱글 테이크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한 렌즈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초광각, 광각, 망원 카메라를 모두 사용해서 여러 장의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서 이 샘플을 보여주는 기능인데요. 자, 이게 결과물인데 AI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는 거죠. 각각의 베스트 사진과 영상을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자, 더보기에서 라이브 포커스, 그 다음에 라이브 포커스 동영상을 추가하고, 자, 한번 볼까요? 저장을 하고, 자, 이렇게 이 갤럭시 S20은 TOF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거리 센서가 없기 때문에 얼굴 인식을 시켜야 라이브 포커스 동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물론 라이브 포커스도 마찬가지고요. 라이브 포커스는 찍을 수가 있네요. TOF 센서가 없는데 이게 가능하네요. 그러면 라이브 포커스 동영상도 가능하지 않나? 아무튼 라이브 포커스는 찍을 수 있습니다. 얼굴 인식뿐만 아니라 일반 사물도 찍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전작에서도 제가 지적했던 이 카메라 렌즈 간 전환 시 아이폰처럼 부드러웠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갤럭시 S20에 적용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초광각, 그리고 광각, 망원 카메라까지 전환되는 것이 굉장히 부드럽죠. 마치 한 렌즈로 줌을 조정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또 불편했던 카메라 조작이 한 화면에서 최대한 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사진 모드에서 기존처럼 누르면 사진을 찍고요. 그리고 누르고 있으면 동영상을 찍고 떼면 꺼지고요. 그리고 버튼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고속 촬영이 됩니다. 동영상은 누르고 있을 때만 촬영이 되네요. 동영상은 여기 가서 찍는데 동영상을 찍으면서 전후면 카메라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전면 카메라는 오히려 밝기가 1.9에서 f2.2로 어두워져서 어두운 곳에서는 품질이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셀카를 찍을 때 이 넓게 찍을 수 있는 화각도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고요. 라이브 포커스, 그리고 라이브 포커스 동영상 모두 얼굴을 인식시켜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면도 이 싱글 테이크 기능이 있고요. 자, 이 밖에도 5G 우선 모드가 추가되어서 진정한 5G 속도를 경험할 수 있는데 6GHz 이하와 밀리미터파 대역을 지원합니다. 아직 망이 따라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 기능은 서울이나 광역시에서만 제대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3400mAh에서 4000mAh로 용량이 커졌습니다. 디스플레이가 120Hz를 지원하기 때문에 당연한 것으로 보이고요. 물론 무선 충전과 25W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무선 배터리 공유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풀HD급 영상통화를 지원하는데 지금 당장은 활용하기가 힘들고 5G에 가입된 상태에서 상대방도 풀HD급의 영상통화를 지원해야 가능하겠죠. 이 기능은 5G가 많이 보편화되었을 때 제대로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죠. 이번에는 바뀐 것이 많아서 시간이 조금 걸렸는데요. 바꿀 만한 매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화면 주사율도 그렇고 특히 가장 많이 사용하는 카메라의 업그레이드가 중폭도 아니고 대폭으로 개선이 되었죠. 단 가격이 사악해지고 있는 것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그래서 사전 예약 구매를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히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것은 엣지 부분이 많이 플랫해졌다는 것이 정말 좋았습니다. 정말 불편했는데 이번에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무튼 현재 나온 스마트폰 중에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고요. 이번에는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19 때문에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몸관리 잘 하시고요. 어려운 시기 잘 넘어갔으면 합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S20 개봉기였고요. 조금 더 사용해보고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